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조금 잠시 후 산소 농도가 올라갑니다. 지금은 삼 리터로 맞춰져 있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조정을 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어, 처방전에 맞게 이 리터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어, 그러면 이 리터로 맞춰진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농도가 다시 이 리터로 조정이 됩니다. 장비를 여기를 열면 이런 쇠뭉치가, 쇠뭉치를 여기다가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여기다 이제 호스를 꽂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걸 아래를 열어서 이걸 멸균 증류수를 중간 정도까지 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